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한쪽 팔이 없는 아버지가 창피했다. 어머니는 얼굴을 익힐 때쯤 돌아가셔서 기억조차 나질 않는다. 시골에 사는 외팔이 아버지는 성한 사람들보다 2배, 3배 더 힘들게 일하셨지만 돈벌이가 시원치 않아 우리 가족은 배불리 먹은 적이 없었고 장마당에서 새 옷을 사입을 형편도 아니었다. 나는 이 가난과 나아지지 않는 시골 생활이 너무 싫어서 이를 악물고 공부했다. 과외나 학원 같은 사치는 꿈도 못 꿨다. 남들보다 덜 자고 책 한 권이라도 더 읽고 또 읽었다. 그렇게 쌓은 실력은 나를 배신하지 않았고 명문대에 입학해 대기업에 취직했다. 좋은 가정도 꾸리며 나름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사무소 직원이 찾아와 이분을 아느냐고 물었다. 가족들이 의아해하는 순간 나는 직원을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 시골에 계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다. 가족들은 내가 고아라고 속였기 때문에 부모가 없다고 알고 있었다. 아버지 사망 소식을 들은 후 가족들에게는 지방 출장을 핑계로 시골집을 찾았다. 시골집에는 동네 어르신들이 장례를 준비하고 계셨다. 누추한 방 안에 들어서니 코를 찌르는 호라비 냄새가 났다. 누렇게 변한 방바닥에 한 장의 편지가 놓여 있었다. 아들아, 그동안 보내준 용돈으로 잘 지내고 있었다. 연락은 없었지만 널 원망하지 않았다. 내가 외팔이가 된 건 어릴 적 네가 불발탄을 가지고 놀 때 그것을 빼앗아 던지다가 내 팔이 날아간 사고 때문이었다. 이제 나도 몸이 쇠약해졌구나. 따뜻한 밥 한 끼 제대로 못 먹였고 새 옷 한 벌 못 입힌 것이 한스럽다. 미안하고 사랑한다. 나는 아버지의 짧은 편지를 읽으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아버지를 어머니 산소 옆에 모시고 서울로 돌아오는 내내 가슴이 먹먹하고 죄스러움에 고개를 들지 못했다. 내 고향은 6.25 전쟁 당시 불발탄이 많았던 전방 지역이었다. 아버지는 왜 그 사실을 말해주지 않으셨을까? 왜 돌아가시기 직전에서야 짧은 편지로 자신의 아픔을 남기셨을까? 너무 늦게 깨달은 불효자는 이렇게 웁니다. 아버지, 다음 생에는 꼭 제 자식으로 태어나 주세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여러분은 자식이 두려운 적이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겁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어릴 적에는 자신감이 넘쳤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초라해진 내 모습을 보니 자책하게 됩니다. 우리는 불확실한 것들로 인해 매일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부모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건강, 직업, 노후 아니면 자녀의 미래일까요? 그 모든 두려움의 중심에는 바로 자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가 자녀를 향해 느끼는 5가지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떠올려 보세요. 어떤 두려움을 갖고 계신가요? 그 전에 또 하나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며느리입니다.
남편은 어릴 적 사고를 치며 자랐고 한 번은 트럭에 치일 뻔한 남편을 아버님이 구하시다가 오른쪽 어깨를 다치셨습니다. 아버님은 68세가 넘어서도 가족들을 위해 노가다를 하셨고 손이 겨울마다 갈라질 정도로 고생하셨습니다. 결혼 후 남편과 아버님을 모시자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형편이 좋지 않아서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버님을 모시게 되었고 아버님은 매일 반찬을 드실 때마다 미안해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터 아침에 나가셔서 저녁에 돌아오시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옆집 아주머니가 아버님이 유모차에 박스를 싣고 가는 걸 봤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눈물이 터졌습니다. 저는 그동안 왜 아버님이 밖에 나가셨는지, 왜 과일과 과자를 사다 주셨는지 몰랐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남편과 함께 아버님을 찾아갔고 유모차를 숨기려는 아버님의 모습을 보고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아버님의 손을 만졌습니다. 갈라지고 굳은 살이 박힌 손을 보며 아버님께 더 열심히 살겠다고 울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버님을 친아버지처럼 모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버님, 눈치 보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입니다. 이처럼 부모는 자식에게 기대는 것이 미안하고 두렵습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두려움에는 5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 두려움을 해결해야 자녀도 부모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가요? 첫째, 자녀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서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시아버지 사연에서도 아버님은 자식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지 못할까 두려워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존경과 사랑은 권위가 아니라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둘째, 자녀와의 갈등으로 자녀와 멀어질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갈등이 두려워 자녀에게 모든 걸 들어주다 보면 자녀는 오히려 독불장군으로 자라나고 부모는 자녀의 의존에 고통받게 됩니다. 부모와 자녀 모두 독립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셋째, 자녀를 통제할 수 없을까 두려워하는 부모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자녀의 실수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지나치게 통제하려 하면 부모와 자녀 모두 불행해질 뿐입니다. 넷째, 자녀가 남들보다 뒤처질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자녀가 남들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섯째, 자녀를 품 안에서 분리하지 못하는 두려움입니다. 자녀가 부모로부터 독립하지 못하면 스스로 결정하고 살아갈 힘을 잃게 됩니다. 부모의 과잉보호는 자녀를 약하게 만듭니다. 부모의 두려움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부모는 자신이 받은 교육 방식대로 자녀를 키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모가 가진 두려움을 없애야 자녀에게도 물려주지 않게 됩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은 시기마다 다릅니다. 어린 시절에는 따뜻하게 돌봐주고 성인이 되면 지원도 간섭도 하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 5가지 두려움 중 어느 것에 해당되시나요? 부모로서 아쉬움이 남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알면 다행입니다. 지혜는 부정적인 시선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인생은 생각처럼 쉽지 않지만 그 모든 해결책은 내 마음속에 있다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니에 대한 시를 나누고 싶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찬밥으로 끼니를 때워도 자식들 다 먹이고 굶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가 해져도 손톱이 닳아 문드러지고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한밤중에 소리 죽여 우시는 어머니를 본 후 어머니는 그러면 안 되는 분이셨습니다. 내 인생의 명작은 어머니입니다. 그 어떤 명작도 어머니의 사랑과 가르침만큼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덕분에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삶의 지혜, 지혜로운 삶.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건 간단합니다. 바로 나의 심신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내 자식, 내 가족들이 평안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세상이 그저 지혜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일까요? 자녀 및 부모 부양으로 인한 노후 준비 무방비, 급여 인상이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 초고령 사회 등의 뉴스만 보더라도 살아가기 힘든 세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평소 생활 속에서 직접 힘듦을 겪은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자식도 부모에게 지혜보단 돈을 바라고 나 자신도 삶의 지혜보다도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돈이 필요하지만 없던 돈이 갑자기 짠 하고 생겨날 일은 전혀 없죠. 결국 돈이 없으면 지혜로운 말도 어리석은 말로 치부되기 일쑤고 자식들 역시 이제 와서는 그저 잔소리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이 변해버린 거죠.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애써 지혜로운 마음을 다잡은 것을 후회하지 마시고 그대로 정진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인생에 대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인생의 지혜보다도 돈을 더 우선시 하신다는 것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지금부터는 지혜와 금전을 갖춘 분들은 영상을 끄셔도 좋고 그게 아닌 분들은 제가 특별히 이벤트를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식들에게 올바른 길을, 나에겐 행복한 노후를 선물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벤트 내용은 제가 지난번에 진행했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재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지혜라고 남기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AI 관련 수혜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대원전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얼마 정도에서 팔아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오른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대원전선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300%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가 드린 대원전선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자율주행의 완전 상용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인 차량용 AI 반도체의 수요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과거 자율주행 관련주로 크게 오른 전적이 있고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지혜라는 문자를 보내시면 이번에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가장 크게 급등하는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매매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삶과 더불어 행복한 노후와 가족의 화합을 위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스마트하고 지혜로운 조언을 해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 중에 나도 지혜로운 삶을 위해 이번 종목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벤트 전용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전처럼 똑같이 지혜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여기 있는 이벤트 전용 번호로 지혜라고 보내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지혜로운 삶을 위해서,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자녀분들을 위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삶을 기원합니다.